안녕하세요, 우상준입니다. 쓰리콤보의 양교라고 있는데, 아, 아, 아! 아프, 아프다고!
가오 빼!
아이!
가오 빼라고!
아이, 좀, 그런 거 하지 마.
가오를 빼, 가오를! 왜 가오를, 왜 가오,
양교가 오늘 저의 이 몰카를 도와주기로 했어요. 네. <laughs> 오늘 역시 어, 용이형 조지기를 할 건데, 어, 양교가 저한테 까분다고 하고 용이형한테 가서 이를 거예요. <laughs> 그러면 용이형이 어떤 반응? 아! 아!
말을 왜 이렇게 못해?
야, 말을 못할 수도 있는 거 아니야?
말을 너무 못하니까 난 답답하잖아. 옆에 답답하면 어떡해. 그러면 자신질 의심질이 공격할 거 아니야.
야, 자, 자막이 왜 있어 그러면?
자막을 그렇게 의존하면 안 되는 거잖아. 그러니까 나는 지금 말 잘했으면 좋은 바람에서 그렇게 하는 거잖아.
아! 아, 양교를 오늘 조금 조져야 될 것 같아.
응.
형이 좀 나한테 약간 쪼는 척하고 이런 걸 보여주면 양교도 좀 알 거 아니야.
아, 너의 그런 뭔가 무서움을.
음, 음.
아, 어, 나도 솔직히 양교 진짜 족같긴 해. 어, 너 오늘 지졌다, 양교.
내 거 담배 사오라고 했는데 왜 안 사왔어?
아니, 깜빡했다니까.
깜빡해? 요즘 고삐 풀렸지 아주.
야, 상준아, 너무 옛날 성격 좀 죽이고, 우리.
나 우상준이야!
아, 형이, 형이 미안해.
엎드려 뻗쳐. 엎, 엎드려야만 안 들려! 여기 캠핑장 옛날처럼 만들어줄까요?
상준아, 미안.
몇 대 맞을 거야?
아니, 뭐를 몇 대나 맞아. 두 대 맞을게, 두 대.
열 대 맞아.
아니.
맞을 때마다 숫자 세. 알겠어?
상준아, 미안하다.
맞을 때마다 숫자 세라고 얘기했어! 나 우상준 예, 옛날처럼 만들어줄까요?
아니야.
아! 아!
빨.
아!
아, 열받네.
아! 아. 좀 봐라, 씨발. 가자.
이씨, 내가 얘기, 우상준이 얘기한대, 그, 씨. 빨리. 다 풀어야, 이거.
아! 아, 씨발! 아! 아! 어! 어, 씨발. 아, 상준아, 미안해. 아, 아! 아, 뼈 맞았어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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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아이씨.
아, 제발 옛날 성격 좀 버려!
자, 승질 나게 하는 또 옛날 바로 나오네.
형 미안하다고 했잖아.
아, 진짜, 씨.
아.
아주 본보기를 보여준 것 같아. 어.
아, 양교. 와봐.
아.
왜?
와봐.
왜?
일로 오라고.
왜?
아, 일로 와봐.
왜?
아, 일로 와봐.
왔잖아.
아, 일로 와봐. 아이, 씨발. 얘는 말을 안 듣냐, 씨. 상준이 말 좀 잘 들어. 어?
나 말 잘 들어.
상준이가 이렇게 무서워. 일로 와, 너 맞아.
아, 내가 왜 맞아?
아이, 장난치구나. 상준이 말 들어야지.
원래 동생이 잘못하면 형이 맞는 거야. 엎드려 뻗쳐.
너 내가 맞아야겠냐? 야, 너가 지금 잘못한 걸 내가 갖고 있다고, 지금.
엎드려 뻗치라고 했어, 진짜. 너 옛날, 어?
알아, 알았어. 양교를 잘못 가르친 잘못이다, 내 잘못. 나를 때려. 너는 옆에서 지켜봐.
아, 미안해요. 저, 나 우상준이야.
상준아, 상준아, 진짜 미안하다.
앞에, 앞에 봐. 앞에 보라고. 나 간다이.
어. 아! 아, 씨발. 아! 어, 어, 씨발. 어. 아, 씨발. 아, 한쪽만 맞았어, 한쪽만. 아! 아!
형, 정신 차렸어. 미안해.
야, 정신 차렸어?
이제 차렸어?
아, 씨발, 한쪽만 아파.
정, 정신 차려, 알았어?
양교야, 저 핸드폰 좀 갖다 줄래?
어, 알았어요.
예, 이렇게 해서 어, 용이형 조지기 대성공했습니다.
아니요, 용이 형 조지기 노노, 용이 형 조패기.
예. <laughs> 아, 씨발. 야!
씨발, 니네 잘 안 그래요.
야, 야, 저, 씨발.